자, 가스 사용시설의 시설, 기술, 검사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배관 및 배관 설비. 자, 먼저 시설 기준에서 배치 기준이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가스 계량기, 가스 계량기를 설치할 때 요 기준에 맞춰야 된다. 그 내용입니다. 그죠? 그래서 화기와의 유지거리 이 미터 이상 이렇게 나오죠. 화기와의 유지거리 이 미터 이상. 그래서 앞에서도 우리가 계속 나왔던 게, 어, 이 미터 같은 경우, 어, 요게 이제 뭐 입상관도 있었고, 그죠? 입상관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고압가스, 어, 고압가스의, 어, 저장 설비죠. 얘들은 화기와의 거리 이 미터 이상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럼 팔 미터짜리도 있었습니다. 그죠? 팔 미터 유지해야 되는 것 이러면은 에어졸, 그죠? 그 다음에, 어, 에어졸 제조 설비, 그 다음에 이제 엘피지의 충전 시설 중에서 저장 설비, 충전 설비, 뭐 가스 설비 이런 것들 팔 미터. 그래서 이 미터짜리, 팔 미터짜리. 자, 요거 좀 봐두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다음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죠. 교체 및 유지관리 용이, 환기 양호, 직사광선이나 빗물을 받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어, 건축물의 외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 집에서 이제 도시가스 쓰시는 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도시가스 계량기 붙어 있는 곳 한번 보세요. 어, 그래서, 어, 이렇게 넓게 트여 있는 곳, 그죠? 환기가 잘 되는 곳이죠. 이런, 이런 곳이 뭐냐면 교체나 유지관리가 용이하죠, 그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직사광선, 햇볕을 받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런 장소를 설치해야 될 때는 뭐예요? 보호상자를, 어, 설치해야 됩니다. 그죠? 아, 그 다음에 이제 건축물의 외벽에 설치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설치 금지 장소는, 어, 사람이 거처하는 곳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계량기에 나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는 장소는 우리가 설치하면 안 된다. 마찬가지 가스 계량기는, 어, 높이 일 점 육 미터에서 이 미터 이내에서 설치를 한다. 그래서, 어, 성인의 어떤 기준을 보는 겁니다. 성인의, 어, 높이 기준 이렇게 보시면은 일 점 육 미터에서 이 미터 이내에, 어, 설치를 한다. 왜냐하면 계량기는 우리가 뭐, 어, 어떻게 보면 썼는 양을 계량해서, 어, 이걸 뭐예요? 요금을, 에, 이렇게 매기는 장치입니다. 그죠? 그런 장치니까 우리가 손쉽게 볼 수 있고 수치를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높이, 어, 이렇게 돼야, 설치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계량기와 전기설비와의 이격거리 이렇게 나오죠. 아, 요거는 그대로 외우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전기 계량기 및 전기 개폐기와는 얼마? 육십 센티미터 이상. 그 다음에 굴뚝, 전기점멸기, 전기접속기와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 전원 조치를 하지 아니한 전선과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거리를 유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 이제 입상관, 아까 입상관 나왔죠, 그죠? 화기와의 거리 이 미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터에 속한다. 그 다음에 높이는 일 점 육에서 이 미터 이내에 설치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자, 배관은 강도 유지와, 어, 수송하는 유체의 누출 방지를 위해서 적절한 방법으로 접합해야 된다. 그럼 접합, 배관의 접합은 나사 접합도 있고 용접 접합도 있습니다. 그죠? 아, 그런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용접부, 그죠? 용접부에 대해서는 비파괴 시험을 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근데 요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은 뭐냐면 비파괴 시험을 안 해도 되는 규정입니다. 자, 요거는 외우셔야 되겠죠. 뭐냐? 가스용 폴리에틸렌관, 그 다음에 호칭지름 팔십 밀리미터 미만인 저압 배관 및 노출된 저압 배관은 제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중 비파괴 시험을 해야 되는, 어, 배관은 뭐냐? 그러면 이제 요 세 개가 나오고요. 그죠? 세 개가 나오고 다른 거 하나, 어, 뭐 백 밀리미터짜리 뭐 중압 배관 이런 식으로 나왔을 경우 이제 찾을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비파괴 시험을 안 해도 되는 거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거, 어, 외워두셔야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지아이엠에스라는 배관의 경우 지면으로부터 영 점 육 미터 이상의 거리를 유지할 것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 수치 정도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도시가스 배관은 도시가스가 체류하지 않도록, 누출된 가스가 체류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 부식의 우려가 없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관의 이음부와의 전기설비와의 거리, 이격 거리인데 여기 수치는 안 나왔습니다. 그죠? 근데 전기계량기 및 전기개폐기 이러면은 요건 얼마입니까? 육십 센티미터죠. 예. 그 다음에 전기점멸기 및 전기접속기, 그죠? 요거는 이제 삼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전원 조치를 하지 않은 전선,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배관에 관한 내용은, 자, 요 부분은 배관에 가면 어디든 나옵니다. 왜냐하면 배관은 어, 요 규정에 의해서 이제 고정 장치를 해야 된다 이거죠. 배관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 어떤 신축이라든지 하중에 의해서 배관이 처진다든지 그걸로 인해서 파손이 될 수가 있으니까 고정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 기준 자체가 호칭지름 십삼 밀리미터 미만의 것은 일 미터마다, 삼십삼, 십삼에서 삼십삼 밀리미터 미만의 것은 이 미터마다, 삼십삼 밀리미터 이상의 것은 삼 미터마다 광경입니다. 고정장치를 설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다만 호칭지름 백 밀리미터 이상의 것에는 적절한 방법에 따라 삼 미터를 초과하여 설치할 수 있다. 근데 요거는 뭐 잘 안 나오니까, 아, 기준 요 세 가지, 그죠? 어, 십삼까지, 십삼 밀리미터까지. 그대로 그 다음이에요. 십삼에서 이어서 삼십삼까지, 삼십삼 넘어가는 거. 그럼 요거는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이렇게 됩니다. 그죠? 예. 크게 외우는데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 어, 좀 외우셔야 된다. 이거는 어떤 뭐 직종이든 우리가 배관이 들어가는 직종의, 어, 시험에서는 아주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배관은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배관임을 명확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다음 기준에 따라 도색 및 표시를 한다. 그래서 내부에 어떤 유체가 지나가는지, 어, 외부의 어떤 색상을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도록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죠? 그게 이제 색상 도색이고, 그죠? 그 다음에 외부의 어떤 표시, 표기법입니다. 그죠? 그래서 배관의 외부에는 가스 명칭, 최고 사용압력, 흐름 방향, 자, 요 세 가지가 표시가 돼야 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어, 뭐 도시가스 배관에 표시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이렇게 했을 때 요 세 가지하고 다른 하나. 물론 지하에 매설할 때는 흐름 방향은 표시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지만 통상 요 세 개를 가지고 이제 다른 거 하나 찾아라. 이제 그런 형태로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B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앞에서도 한번 나왔지만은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상 배관일 때는 황색으로 도색을 한다. 노란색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지하에 매설하는 배관의 경우는 저압인 배관은 황색, 중압 이상인 배관은 적색, 붉은색으로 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럼 황색과 적색 이렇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지상 배관에 노출된 것으로서 바닥에 일 미터 이상의 높이에 폭 삼 센티미터의 황색띠를 이중으로 표시한 경우에는 표면 색상을 황색으로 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러니까 배관을 황색 표시를 하는 게 아니고 황색 띠를 이렇게 배관이 있으면 이렇게 띠, 노란색의 띠를 이렇게 두 줄로 이중으로 표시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도시가스 배관 이렇게 길을 지나가시다가 보시게 되면 어, 벽 색깔하고 이렇게 배관 색깔이 좀 비슷하게 이렇게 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노란색 띠를 표시를 해놨는데, 그, 그때는 이제 뭐냐면 배관의 색상을 황색으로 하지 않고 어, 벽의 어, 색상과 비슷한 색상, 동일한 색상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어, 폭 삼 센티미터의 황색 띠로 어, 도시가스 배관이다 이렇게 표시를 해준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월 사용 예정량의 산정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뭐 어떤 어, 공장에서 한 달 동안 우리가 사용하는 양을 미리, 그죠? 산정, 계산을 하는 겁니다. 계산을 어, 얼마만큼 들어갈 것이냐 이런 거죠. 그래서 어, 월 사용 예정량은 설치 환경에 따라서 또는 연소기의 어떤 소비량에 따라서 어, 산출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산출식, 물론 뭐 식을 외우시면 좋겠지만 어, 그렇게까지 뭐 어, 식이 꼭 필요하고 이렇지는 않습니다. 그죠? 대충 어떤 식으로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월 사용 예정량은 A 곱하기 이백사십. 자, 이 A가 뭐냐 하면 산업용에서 사용되는 연소기 명판에 적힌 도시가스 소비량의 합계다. 그럼 예를 들어서 공장이 이렇게 있는데 이 공장 안에는 공업용 보일러가 있다. 그죠? 어, 그럼 이 보일러가 어, 소비량이 뭐 시간당 오천이다. 그죠? 이런 식으로 돼 있다면, 그러면 뭐예요? 한 시간에 오천이니까 뭐예요? 시간을 곱해줘야 되겠죠. 월 시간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백사십 이게 뭐냐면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죠? 시간이 어떻게 나왔어요? 하, 하루 사용량, 사용시간 여덟 시간, 그죠? 어, 삼팔 이십사, 이백사십이 나온 겁니다. 한 달 동안이니까요. 어, 그렇게 이제 계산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어, B는 산업용이 아닌 연소기. 그럼 이 공장 안에는 이렇게 산업용으로 쓰이는 보일러도 있겠지만 뭐 식당에서 사용하는 어떤 가스버너 이런 게 있다면은 여기에서 쓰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죠. 시간이 구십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 구십은 뭐예요? 하루에 세 시간 곱하기 삼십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공업용은 우리가 근무하는 시간 내내 돌아가니까 여덟 시간 기준으로 했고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뭐 어, 점심이라든지 뭐 이런 걸 할 때 작업 시간 이렇게 봤을 때 세 시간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수치가 나온 겁니다. 그러면 이제 총 사용 열량이 나오고요. 그 열량을 뭐예요? 만 천 도시가스 일 세제곱미터당 뭐예요? 발열량입니다.
그래서 만 천으로 나눠주면 예정량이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도시가스 유해성분 열량, 압력 및 연소성의 측정. 자, 뭐 이런 내용입니다. 요거는 그냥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넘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웨버 지수. 자, 웨버 지수라는 것은 뭐냐면 연소계에 대한 어떤 입열 에너지의 크기를 나타내는 수치, 우리가 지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가스의 호환성을 표시하는 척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웨버 지수는 도시가스의 총 발열량을 어, 도시가스 공, 도시가스의 공기에 대한 비중의 뭐야, 제곱근으로 나누어 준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자면 어, 뭐 어떤 문제에서 어, 발열량이 만 오천짜리가 있다. 자, 만 오천이고 비중이 어, 영 점 오다. 자, 그러면 이제 공식에 대입을 하면은요, 어, 만 오천 이렇게 되겠죠. 나누기 루트 영 점 오. 자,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 자체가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죠? 아, 그래서 웨버 지수 어, 구해라 이렇게 했을 때 수치는 어차피 주어집니다. 그죠? 발열량과 어, 비중값은 주어지기 때문에 그대로 어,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유해성분의 측정. 자, 어, 도시가스에 우리가 여기서 나오는 것 같이 황전량, 황화수소 및 암모니아에 대해서는 매주 일 회씩 가스홀더에서 어, 성분의 변경이 없이 도시가스를 보내기 위해서 우리가 뭐 출구에서 어, 분석 방법에 따라서 검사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어, 유해가스 양을 측정을 하는 겁니다. 측정을 해서 정상 범위 내에 있는지 없는지 그걸 판단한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기준은 암모니아가 이제 영 점 이 그램을 초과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암모니아는 법적으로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어, 이천십삼 년에 도시가스 사업법이죠. 어, 개정에 의해서 암모니아는 검출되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변경이 된 겁니다. 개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검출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천십삼 년 이전 그때는 이제, 어, 요 수치가, 어, 보기에서 기출문제 계속 나왔는데 이천십삼 년 이후에는 요 문제가 이제 거의 안 나옵니다. 안 나오더라고요. 예, 뭐 안 나온다. 제가 확실하게 확답은 못 드리지만, 어쨌든 보면 이천십이 년 정도까지는 요게, 어, 꾸준히 좀 나왔었는데 그 이후로는 이제 안 나온다. 그 이유가 개정이 돼서 그렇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혹시라도 문제 나오면 암모니아는 검출이 되면 안 됩니다. 그죠? 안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뭐 페이지 쭉 그냥 한번 읽어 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마찬가지 지금 여기 그 다음 페이지까지는 뭐 큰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쭉 한번 읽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백삼십일 페이지에 내용으로, 어, 넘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굴착공사 종류별 작업 방법입니다. 그래서 땅을 팔 때, 그죠? 굴착을 할 때, 자, 먼저 도시가스 배관과 수평 최단거리 이 미터 이내에서 파일 박기를 하는 경우에는 도시가스 사업자의 입회 아래에, 어, 시험 굴착으로 도시가스 배관의 위치를 정확히 확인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터, 뭐 처음에 이제 공사를 할 때, 그죠? 예, 이렇게 파일 박기 이렇게 해서 뭐 기둥 같은 거 이렇게, 어, 박는 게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박아 넣어서 땅에 이렇게 박아 넣는 건데, 이게 이제 도시가스 배관에 영향을 미치면 안 되니까요. 어, 이 미터 이내 파일 박기를 할 때는, 어, 입회를 해야 된다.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도시가스 배관과 수평거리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서는 파일 박기를 하지 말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수치 삼십 센티미터 이내 파일 박기 금지. 왜냐하면 이제, 어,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최소 유지해야 되는 거리를 우리가, 어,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서는 파일 박기를 하지 말 것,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 내용으로 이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일 박기 내용이고요. 어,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어, 도시가스 배관 주위를 굴착하는 경우 도시가스 배관의 좌우 일 미터 이내 부분은 인력으로 굴착할 것. 그죠? 사람이 굴착을 한다. 그러니까 굴착기를 쓰지 않고, 어, 자, 일 미터 이내에는 인력으로 굴착한다. 요 수치, 어, 좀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도시가스 배관 주위에서 다른 매설물을 설치할 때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 이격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요 내용도 수치 좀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머지 내용은 쭉 한번 뭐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뭐 여기까지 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